어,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네, 지켜드리는 네, 수익 지킴이 환프로입니다. 오늘은 또 많은 분들께서 또 요청해주신 이 CSA코스믹 영상을 네, 지금 찍고 있는데, 자, 이 CSA 코스믹이 이 유상증자 이슈 때문에 어제 이 급락이 나와주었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놀라셨을 것 같은데, 일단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이게 이번 유상증자에 관한 내용들을 네, 말씀드리자면은, 이번 유상증자는 제삼자 배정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발행주는, 발행되는 보통주는 총 천백만 주예요, 여러분들. 네. 일 주당 발행가액이 네, 칠백이십육 원입니다. 네. 어, 이 기존 주가 팔백칠 원에서 십 퍼센트 할인하여 네, 선정을 했고, 자, 신주 청약일은 네, 시월 이십이일이에요, 여러분들. 네. 어, 그래서 주금 납입일은 네, 십일월 이십오일, 네, 신주 상장은 네, 십이월 십이일로 예정이 되어 있어요. 네. 뭐 이번 증자 목적은 운영자금 조달이고, 특히 제품 개발 및 기타 경영활동에 활용될 예정이라고 하죠. 네. 이천이십육 년부터 네, 이십팔 년 이후까지 총 팔십억 정도가 네, 사용될 계획입니다. 네. 이게 여기서 여기부터 중요해요. 제삼자 배정 대상, 대상자가 이제 기존 이제 브이핑크 홀딩스에서 네, 지엠비 조합으로 네, 변경이 되었어요. 네, 이게 중요한 게 이 브이핑크 홀딩스가 여러분들 어, 그 전에 이 더킴스팜과 이 CSA 코스믹을 공동 인수하기로 합의를 했었어요. 네. 어, 근데 이 브이핑크 홀딩스가 이 기업 사냥꾼인 이 홍석정 씨를 통해 인수자금을 네, 조달하는 것으로 네, 이 기사들이 나오면서 어, 주가 급락이 났었는데, 이 홍 씨는 여러분들 네, 이천십 년 초반부터 활동한 기업 사냥꾼입니다. 무자본 엠앤에이를 통한 주가 조작, 예, 횡령 등 이런 혐의를 받고 있고, 또 지금은 또 해외 도피 중에 여러분들 이런 사람들의 연-, 연루가 돼 있기 때문에 그 이때 엄청난 급락이 나오셨죠. 제가 아직도 기억을 합니다. 그때도 이제 CSA코스믹 영상을 다뤄드렸었어요. 네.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이 불확실성, 이 리스크가 해소되었다. 이 브이핑크가 빠졌잖아요. 그러면 이, 이 기업 사냥꾼 이 홍씨에 대한 리스크도 네, 사라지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장기적인 봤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네, 긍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다. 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또 궁금해하신 거는, 자, 차트로 봤을 때 앞으로 이 주가가 어떻게 형성이 될 것인가, 예, 그 부분에 대해서 네, 궁금하시잖아요. 어, 일단 제가 알려드리자면, 일단 이번 유상증자는 규모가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어, 이러한 또 주가의 하락이 나왔어요. 네.
어, 그리고 이 유증 발행가가 네, 칠백이십육 원이죠. 그러면 여기 박스 하단 라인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박스 하단까지는 올 수 있다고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CSA코스믹은 여기 박스권에서, 네, 박스권에서 네, 좀 더 횡보를 할 확률이 높다. 네. 뭐 설령 여기 박스권을 약간 이탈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막 이런 무자비한 뭐 하락 나오지 않을 거니까 이 부분은 네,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되는 거는 하락하면은 매수하고 상승하면 매도하고, 이 매수 매도를 어, 반복하면서 어, 위에 물리신 분들은 네, 평단 관리도 하시면서 네, 복구를 점진적으로 해나갈 겁니다, 여러분들. 네. 여기 여러분들 하단에서 네, 이 상단까지 거의 한 변동폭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되는데 이 변동폭 되게 크잖아요. 네, 정말 타점만 잘 잡는다면은 이 팔십에서 이 구십 퍼센트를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매수 매도를 반복해서 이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 이 매매법이 바로 스윙이라는 매매법이에요. 네, 그리고 이 매매법을 외인과 기관들이 많이 쓴다. 또 이렇게 오늘도 이 삼 퍼센트가 넘는 하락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서 이 외인들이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자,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건 여러분들 뭘 의미하겠습니까? 네, 이 외인과 기관들이 주가를 내리겠다는 뜻인가요? 아니죠. 네, 어느 정도 바닥이 잡혔다는 얘기고, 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여기 하단까지 올 수 있고, 박스 하단, 최하단 나올 수도 있고, 살짝 뚫리고 나서 반등이 나올 수 있고, 네, 약간 그런 과정에서 지금 이제 외인의 수급이 들어왔다는 건 굉장히 이 긍정적인 신호로 네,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확실하게 이 바닥 체크가 되면은 매수 들어갈 겁니다. 네. 그리고 박스 상단하면 매도를 할 거고요. 네. 그래서 우리는 이 매수 매도를 통해서 이 수익을 그리고 이 평단 관리할 거고, 이 복구를 해 나가는 과정들을 차근차근 거칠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누가 드린다? 바로 제가 드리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 이러한 또 신호에 맞춰서 네, 잘 따라주시면은 어느 정도 네, 복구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뭐 CSA코스믹 이러한 소식은 악재가 아니에요. 어제 오히려 호재에 가깝습니다. 어, 제가 진짜 악재였던 종목들을 이제 보여드릴 건데, 자, 첫 번째 엑시온그룹이요. 네, 엑시온그룹은 진짜 상폐 위기까지, 또 거래정지도 오래 당하면서, 자, 이 상폐 위기까지 갔던 종목인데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잖아요. 그리고 이 케이에스 인더스트리, 네, 이 전환사채랑 그리고 이제 계속 유증 납입이 지연, 지연되면서 뭐 계속 주, 주가가 이때 한 번에 밀렸었는데, 네, 반등을 저점에서 두 배 정도의 반등을 보여줬어요. 두 배 이상. 네, 지금도 이 추가적인 저점 이탈 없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 추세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CSA코스믹에 대해서 네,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이 CSA코스믹이 상폐 위기 종목이 아니잖아요. 앞에 있던 그 종목처럼 그 뭐 케이에스 인더스트리랑 엑시온그룹 같은 경우는 상폐 위기 얘기까지 돌아왔던 종목이었어요, 여러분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CSA코스믹이 너무 이제 부정적으로 네, 바라볼 수, 바라볼 필요 없다. 이 말 여러분들께 꼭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다시 어떻게 된다? 자, 주가가 하락하고 바닥 잡히면 매수하고, 박스 상단 오면 매도하고, 이 매수 매도를 반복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거고, 이 매수 매도 타점들은 바로 제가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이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들을 제가 원래는 이 구독자 방에서 제가 알려드렸지만, 어, 구독자 방에서 알려주다 보니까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받아야 되는데 이 알림을 설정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 매수 매도 타, 타점들 못 가져가신 분들이 계세요. 그거 볼 때마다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 제가 이제 이 시스템 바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바꿨냐면, 네, 여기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네, 공일공 네, 둘둘육오에 어, 구이칠칠이라고 이 CSA코스믹에 코스믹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을 어, 구독자분이라고 저장을 해서 이 단체 문자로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드려서 여러분들이 어, 수익 보실 수 있게, 그리고 이 복구를 차근차근 시켜드리게 네, 도와드릴 거고, 이 코스믹에 관한 정보도 이렇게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제이의 신호, 이 문자 놓치지 마시고 네, 잘 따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구독자방보다는 이 문자가 더 타점 받기 쉬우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도와드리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만 해도 이렇게 상승한 종목이 많지 않습니까? 네, 이 종목들은 제가 어, 장 시작 전에 이 단체 문자로 이 매수 매도 타점 제가 보내드려서 네, 여러분들이 어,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어요. 네, 장 시작 전에. 왜 장 시작 전에 보내드리냐? 여러분들이 이 타점 잡는 시간이 필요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고, 그치, 모든 걸 제가 다 이 무료로 어, 제공하고 있다는 거, 이 점 꼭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어, 이 타점들 이렇게 보내는 거 어, 못 믿으신 분들이 있어서 제가 보여드리자면은 여러 개의 타점들이 나오고 있죠. 뭐 다날, 뭐 케이에스피, 동일스틸럭스, 뭐 한싹 등 여러 가지 종목이 있지만 그 외에도 엄청 많아요. 일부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 다날 같은 경우에는 올해 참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들이 관심 많이 받았죠. 네, 다날은 그 중에서도 가, 가장 관심 많이 받았던 종목이고, 또 그리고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양자 보안 검증에 지금 들어간 상황이고, 또 그리고 이 유에스디씨라고 스테이블 코인이 있어요. 유에스디티와 함께 많이 쓰이는 코인인데 이게 이제 국내에 유통할 수 있다는 그런 이제 소식들도 들리고 있어요. 아직 확정난 건 아니지만, 자, 확정된다면 주가는 더 날아갈 겁니다. 그래서 이 다날을 통해서도 지금 꾸준하게 상승 하락이 반복될 때 이 수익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케이에스피와 이 동일스트럭스 같은 경우에는 이 조선 기자재 관련주죠. 네. 근데 이 팔월과 이 구월에 미국의 마스가 프로젝트 때문에 우리나라 조선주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습니다. 네, 그 중에 이 기자재 주주들이 진짜 많이 올랐는데, 일단 여러분들 원래 어느 한 섹터가 올라가잖아요. 보통 이 뭐 협력사나 아니면 이렇게 기자재 관련주들, 이런 부품 관련된 주들이 많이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케이에스피는 두 배 올라갔고, 어, 동일스트럭스 같은 경우에는 삼백 퍼센트가 올랐어요, 단기간에. 그래서 이 종목을 통해서도 수익을 많이 봤었어요. 또 한싹 같은 경우에는 올해 우리나라 보안주들이 관심 많이 받았잖아요. 왜냐하면 뭐 에스케이티, 뭐 케이티, 이 롯데카드에서 해킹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보안, 보안주들의 강세가 여러 번 있었어요. 그래서 한싹을 통해서도 네, 수익을 많이 봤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 통해서 여러분들 네, 수익을 네, 드리고 있고, 그리고 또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과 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또 여러분들이 이 누리실 수 있는 혜택을 가져왔는데, 또 잠깐 또 빠르게 살펴보자면, 어, 제 영상 하단에 보시게 되면은 자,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밑에 링크 있죠. 여기 링크를 네, 눌러주시고요. 네, 환프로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 보이실 겁니다. 네, 밑에 텔레그램 있죠. 여기가 구독자 방인데 원래 여기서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여기 드렸지만 이제는 네, 교육을 네, 진행하고 있다. 어떤 교육을 진행하냐? 이 차트와 어, 지표를 통해서 네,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들, 그리고 이 주식은 공부해야 될 게 굉장히 많습니다. 뭐 수급도 잘 알아야 되고, 그리고 또 시장 상황도 정말 잘 알아야 돼요. 체크를 빠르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대차잔고, 뭐 신용잔고, 뭐 공매도 등등 알아야 되는 거 많지만 이런 것들 왜 공부해야겠습니까? 네, 손실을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죠. 네, 그래서 이 저의 노하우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손실을 줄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내가 수익을 아무리, 아무리 받더라도 종목을 잘못 선택하면은 내 원금까지도 달려, 날릴 수 있는 게 주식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게, 손실을 줄이게 이렇게 교육을 시켜드릴 거고, 또 이제 단체 문자 통해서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드리고 있어요. 수익률은 이렇게 구십 퍼센트 이상 네, 꾸준하게 유지 중에 있습니다. 네. 또 이제 급등주 검색식을 무료로 네, 제공을 하고 있고요. 또 핵심 산업 대장주를 네, 꾸준하게 선별해서 이 매집을 네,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집. 네, 꾸준하게 이 매집을 해서 물량을 모아가다 보면 주가 급등이 나면 얼마만큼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겠습니까? 물량을 모은 만큼 극대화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적중 이력을 다수 가지고 있고, 오히려 매집이 안전한 매매법이에요, 여러분들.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어도. 네, 그래서 지금도 어, 두 개의 종목을 여러분들과 같이 네, 매집을 하고 있어요. 네. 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까 보셨던 것 중에서 이용하고 싶으신 서비스들을 네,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네. 또 무료로 또 제공하고 있고요. 네, 중복으로 선택 가능하세요. 네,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중복으로. 네. 또 이제 이 혜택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네, 성함과 이 연락처를 기재해 주시면 되는데, 성함은 네, 꼭 적지 않으셔도 돼요. 다만 연락처는 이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드려야 되니까 정확한 기재 어, 부탁드리겠고요. 예, 절대로 이 개인정보 보호법에 따라서 무단으로 또 배포하지 않는다는 점, 이 점 꼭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개미들의 주식노트 채널에서 이 시청하신 종목명을 적어주시면 되는데, 또 추가적으로 이 원하시는 종목명 적어주시면은 네, 영상 제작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 손실 보고 계신 종목이 있을 수 있잖아요. 있을 수 있잖아요. 그 종목들의 이름과 또 비중과 또 평단 말씀해 주시면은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부분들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이 모든 거를 제가 다 무료로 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이렇게 제공하면 너한테 남는 게 있냐 물어보시는데, 제가 일 자체를 네, 대가를 바래서 한 일은 아니에요. 제가 어릴 때부터 누군가를 돕는 일을 좋아했고, 그리고 그래서 제가 대학생 때부터 네, 자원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지금도 주말마다 자원봉사하고 있고, 네, 어, 정말 어려운 사람들이 많았다는 걸 느꼈고, 배우는 것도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 주식으로 돈을 잘 벌게 되고 나서부터 제 수익의 일부분들을 네, 기부도 네, 꾸준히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또 이 보육원과 특히 고아원에 이 필요, 필요, 필요한 물품들을 제공하고 있는데, 이 어린아이들이 우리나라 미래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어린아이들이 좀 잘 바르게 성장하길 바래서 네, 이렇게 지원해주고 있어요. 또 여러분들한테 이 매수 매도 타점, 타점도 드리면서 또 좋은 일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렇게 이런 일을 하는 만큼 내가 정말 간절하게 복구하고 싶다, 어, 수익 보고 싶다 하신 분들 여기 번호로 네, 공일공 이이육오 구이칠칠이라고 네, CSA코스믹 코스믹, 코스믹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을 네, 구독자분이라고 저장해서 네, 단체 문자로 이 타점들 보내드릴 거니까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여러분들 오늘 이 CSA코스믹 영상 오늘 이걸로 마치겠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켜드리는 네, 수익 지킴이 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